자, 여러분 봅시다. 팔십육 페이지 가면요, 부등식의 영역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 부등식이 뭔지 알고 있죠? 이런 거야. 여러분 얘는 뭐라 부릅니까? 등식이라 부르죠. 얘는 뭐라 불러요? 얘 부등식이라 불러요. 그죠? 부등식의 영역이라는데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잘 이해가 안 가고요. 가로치고 네, 도형의 영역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좋아요. 선생님이 뭐 하나 보여주죠, 여러분. y는 에프엑스란 건 뭐냐면요, 딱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y는 x의 제곱 플러스 일, y는 x 플러스 일, 이런 거 있죠. 얘의 특징이 뭐예요? 왼쪽은 y이고 오른쪽은 x로 만들어진 식이야. 맞습니까? 이걸 표현한 게 이겁니다. 알겠죠? 일반적으로 표현한 게 이겁니다. 여러분 쉽게 말하면 뭐냐면요, 얘 뭐예요? 다 뭐 나옵니까? 도형 나오죠. 그죠? 얘도 뭡니까? 얘도 도형을 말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한번 보여주죠. 제일 쉬운 거 y는 x 플러스 일을 보여주겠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돼요? 얘를 만족하는 애들은 뭐냐면요, 절편이 일이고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인, 그죠? 바로 이런 직선이 나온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 얘가 이거라고 봤을 때 얘가 이거죠. 자, 얘네의 특징이 뭐냐면요, 얘네는요 여기 처음 뭐요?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 말하는 겁니다. 그죠? 중요한 게 뭐다? 이 선 위에 있는 점들을 말한 게 이거야. 알겠죠? 이해 가죠? 근데 여러분 문제는 이겁니다. y가 에프엑스보다 큰 부분은 어디냐? 선생님 말 잘 들어. 원래는 좌표면은 그냥 깨끗한 도화지예요. 근데 선생님이 칼로 그었죠, 칼로. 칼로 그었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원래는 하나의 도화지가 몇 개 만들어졌죠? 두 개야. 어디입니까? 윗부분, 아랫부분. 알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뭘 뜻하면요, 얘가 바로 윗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 왜 그냥 선생님 설명해 주죠. 봐봐. 선생님 물어봅니다. 얘 뭡니까? 일, 이 뭐 지납니까? 일, 이요. y는 x 플러스 일은. 맞습니까? 봐봐. x가 일일 때 얼마예요, 여러분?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y는 이가 나온다는 거죠. 이 점 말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얘를 볼까요? 얘를 만족시킨 점 뭐냐면 대충 말하면 이, 이예요. 왠지 알아요, 여러분? x에 아마 <clears throat> 이, 이 하지 말고 일, 삼으로 하자. 봅시다, 여러분. f의 일은 삼보다 크다. 삼이 에프의 일보다 크다. 이게 이 말이죠. 그럼 볼까요? 원래 f의 일은 얼마야? 원래 f의 일은 지금 이를 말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삼은 f의 일인 이보다 크죠? 만족합니까? 만족한단 말이야. 이해가요? 그럼 뭡니까? 이건 이 점 말하는 거죠. 이 점이 속하는 부분 어디냐면 여러분 이런 점들은 다 어때요? 얘는 싹 만족한다. 그래서 얘 칼로 그은 거 대비해서 여기 위쪽에 있는 것이 y 값이 x로 이루어진 식보다 큰 부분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아래를 볼까요? 얘? 얘는 뭡니까? x로 이루어진 부분보다 y가 작은 거죠. 얘네들을 만족하는 점들은 뭐냐면요, 얘 아래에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아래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이런 그래서 부등식의 영역은 뭐냐면요, 이런 거 보여? 는이 들어가면 뭡니까? 직선이나 거기 뭐예요? 원처럼 곡선 나오죠. 그 선의 위에 있는 점들이고요. 이렇게 부등식이 들어가면 뭡니까? 그거에 의해서 나눠진 영역을 말하는 겁니다. 둘 중 하나야. 위던가 아래던가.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보죠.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선생님이요, y는 이 엑스 플러스 사를 한번 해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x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y절편은 사라는 거죠. 이렇게 돼요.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y가 이 엑스 플러스 사보다 크다 어딥니까? 여러분, y 값이 크죠? 그럼 어디에요? 위를 말하는 거야. 여러분, 이거에 의해서 나눠진 영역은요, 일 번 영역하고 이 번 영역이 있습니다. 봐봐, 여긴 중요하지 않아. 여러분, 이것은 기준선이니까 다 없애버리죠. 어디가 있어요? 일 번하고 이 번만 있다. 아시겠죠? 어디를 말하는 거다? y가 크죠? 바로 위쪽 말하는 겁니다. 이 전체 말하는 거야. 맞습니까? 여기 어디에요? y는 이 엑스 플러스 사보다 작죠? y가 작죠? 어디입니까? 이 아래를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되게 쉬워요. 별거 있습니까? 네, 별거 없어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좀 원, 원의 부분은 조금 헷갈려요. 원만 보여준다. 선생님 뭐 하나 물어보죠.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일이다. 이게 뭡니까? 원이에요. 맞습니까? 얘 그림을 그리면 이거죠. 원점이죠. 원점이 중심이고 일, 일, 마일, 마일이 이런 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얘를 만족하는 애들은 어때요? 여기 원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야. 맞죠? 그런데 선생님 물어본다. 경우는 두 가지죠. 첫 번째와 두 번째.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뭐보다? 일보다 클 때랑. 그죠? 또 뭡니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 그죠? 여러분, 반지름보다 작은 건 어디를 말하면요, 원의 내부에 있는 점들을 말한 겁니다. 외우세요. 알겠죠? 반지름보다 큰 건 어디입니까? 원의 외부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자, 왜 그러냐? 여러분 보세요. 원에 의해서 이 도화지가 어떻게 됐어요? 두 부분 중 하나야. 이거에 의해서 원의 내부에 있는 거, 또 뭡니까? 원의 외부에 있는 거 나눠진다는 거죠. 그죠? 반지름보다 작으면 원의 내부고요. 반지름보다 크면 뭡니까? 원의 외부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끝이에요. 이제 별거 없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죠. 개념 확인 문제 일, 이, 삼 번 풀어보세요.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요? 팔십팔 페이지에 칠십구 번을 보겠습니다. 자, 부등식의 영역을 하나씩 그려보라 했죠. 먼저 여러분 일 번을 볼까요? 선생님 뭐 하나 물어보자. 여러분 얘는 뭐가 나옵니까? 직선이 직선. 엑스 일 차 와이 일 차잖아요. 근데 여러분 직선을 먼저 그려야 돼요. 봐봐 여러분, 얘는 부등식이죠. 하지만 부등식은 여러분 어때요? 나중에 하는 거야. 먼저 뭐 합니까? 얘 등식을 먼저 하는 겁니다. 왜? 기준선이 있어야지 크냐 작냐 볼 거 아니야. 그죠 여러분? 자, 부등식을 풀 때는 먼저 뭐 한다? 등식을 먼저 구한다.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을 먼저 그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크냐 작냐 따지는 거야. 자, 여러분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왜? 일반형이잖아. 반드시 표준형 고친다. 넘겨봐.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맞죠? 자, 여러분 얘 그려볼까요? 어떻게 그립니까? y 절편 뭡니까? y 절편이 이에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얘가 y 절편이야. x는 얼마나 나올까? x는 삼분의 이가 나오죠. x의 삼분의 이 나오죠. y 영 나오잖아. 그럼 삼분의 이는 대충 얼마야? 일보다 작죠? 일보다 작으니까 이만큼 되겠습니다. 그럼 얘가 직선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잘했어요. 그쵸? 자, 얘를 그렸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거에 의해서 영역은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영역 일 번 혹은 여기 아래에 있는 영역 이 번으로 구분되는 겁니다. 확률은 오십 퍼센트예요. 일 번 하면 이 번이야. 그쵸? 자, 그런데 자, 얘를 지워버리죠. 여러분 얘를 고치는 거 어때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y보다 크거나 같죠? 그치? 여러분 얘 똑같은 말이에요. y 넘겼으니까 이렇게 넘겼으니까 맞죠? 맞습니까? 또 하나 물어봅니다. 여러분 y가 커요? 에프엑스가 커요? 얘 에프엑스잖아. 에프엑스가 y보다 크지? 그러면 위를 말한 겁니까? 아래를 말한 겁니까? 아래를 말한 거예요. 그쵸? 아래를 말한 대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뭡니까? 는이 포함되어 있지? 뭐야? 는이 포함된 것은 이 직선을 포함한다, 안 한다? 포함한다는 겁니다. 그럼 답은 어디예요? 답은 여기가 된다. 아시겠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해 갑니까? 여러분 만약에 는이 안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는이 안 들어가면 여기를 실선이, 실선이 아니라 점선으로 표시해야 돼. 점선으로. 아시겠죠? 왜? 여기는 빼고 하는 거니까. 이해 갑니까? 여러분 그림은 그렇게 그리면 돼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이 번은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우시고요. 자, 이 번을 볼까요? 먼저 부등식 영역 뭐 한다고? 그냥 등식을 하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 여기 부등호 빼고 그냥 만드는 겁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이다를 먼저 그리면 됩니다. 넘겨볼까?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죠. 이게 뭐예요? 포물선이에요. 그리는 거 어떻게 나옵니까? 그림 그리면 여기 꼭지점이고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 그런데 어때요? <clears throat> 그런데 얘가 어때요, 여러분? 얘를 넘기니까 얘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 이 식이 맞습니까? y가 작죠? x제곱 플러스 일보다. 그치? 여러분 보시면요, 이거에 의해서 도화지는 여기 안에 부분 있죠? 여기 안에 부분 일 번하고 여기 바깥에 부분 이 번이 있어요. 그지? 선생님 뭐 하나 물어봅니다. 선생님 말했죠? y가 크면은 윗부분이고 y가 참 아랫부분이었지. 근데 좀 헷갈려. 왜냐? 이 번도 위가 있어 없어? 일 번도 위가 있죠? 헷갈리지? 여러분 이때는요, 최후에 굉장히 좋은 방법이 있다. 무슨 방법이냐? 선생님 말대로 하면 돼요. 여러분 여기 둘 중에 있는 점 중에 제일 쉬운 점 뭘까? 이거야. 너 뭐? 영 콤마 영입니다. 자, 이렇게 봐봐라. 영 콤마 영 넣어봐. 그럼 여러분 영 콤마 영 넣으면은 영은 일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죠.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이 점은 이 식을 성립해 안 해? 성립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점을 성립하면은 얘가 속한 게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이 번이야. 얘는 누구로 말하는 거다? 이 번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반대, 반대로 여러분 얘는 일 콤마 삼이야. 그죠? 일 콤마 삼 넣어볼까 한번? 여러분 삼 넣어보세요. y 삼이죠. x에 일 넣어봐. 이 나오지. 말 돼, 안 돼? 말 안 돼요. 무슨 말이야? 여기에 있는 점들은 이 식을 만족해, 안 해? 안 한다는 겁니다. 자, 정리하죠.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부등식을 나눴는데 어떤 것을 선택할지 헷갈리지? 그럼 뭐 하면 돼? 점을 넣어보면 돼요. 알겠습니까? 점이 성립하면은 그, 부-, 그 점에 속한 영역은 성립하는 거고, 성립 안 하지? 그러면은 그 점에 속한 영역은 아예 아닌 겁니다. 알겠습니까? 제일 쉬운 게 뭐다? 점을 대입시켜 보는 거야. 아시겠죠? 답은 뭡니까? 답은 이렇게 그려야겠죠. 굉장히 크죠? 알겠죠? 자, 그 다음 삼 번, 삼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한세. 삼 번은 그림을 그리면 뭐가 나오냐? 무슨 모양이야?
원이요.
원입니다. 맞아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그리면 그릴 수 있어? 없어? 그거는 못 그려요. 반드시 표준형으로 고친다는 거죠. 그죠? 자, 표준 고칩니다, 여러분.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를 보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마사가 따라온다는 거죠.
네.
그치? 자, 봅시다. y제곱 플러스 이와이죠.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얘가 이거라는 거죠. 여러분 모양, 모양만 다르지 식은 똑같아요. 그치? 한 번만 더 하면 뭐 나옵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얼마야? 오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 가십니까? 그죠? 그럼 여러분 이 그림 그릴 수 있어 없어? 있다라는 거죠. 뭐 하면 됩니까? 중심이 얼마야? 이 마이너스 일이지. 이 마이너스. 반지름 얼마야? 루트 오야 반지름. 맞습니까? 그럼 반지름 루트는 뭐냐면 이 점을 지난다. 왜? 이 점과의 거리가 얼마야? 루트 오거든요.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중요한 게 있죠. 봐봐. 부등식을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원래는 어때요? 얘가 오보다 어때? 작다라는 거야. 그쵸? 선생님 물어보죠. 얘가 반지름보다 작다. 자, 원의 내부를 말하는 겁니까? 외부를 말하는 겁니까? 네. 내부를 말하는 거야. 반지름보다 작으면. 알겠습니까? 답은 이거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페이지를 넘겨서 팔십구 페이지에 팔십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부등식의 영역을 물어보는 거죠. 자, 일 번입니다. a, 마이너스 일이 이거의 아래에 있다 했죠. 그쵸, 여러분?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얘 직선 한번 그려볼까? y는 x 마이너스 어디를 말합니까? 예, 여기를 말하는 거야. y는 x 마이너스. 여러분, 아래에 있는 것을 선생님 물어보죠. 자, 직선 아래에 있다. y가 큽니까? x에 있는 에프엑스가 큽니까? 에프엑스가 큰 거야. 기억나죠? 여러분, 아래에 있는 부분 이거야. y하고 에프엑스 중에서 얘가 큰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럼 뭐 해야 돼? 얘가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는 게 성립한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어때요? 이 점이 여기에 성립해야겠지. 넣었을 때. 그죠? 한번 넣어볼까? x에 a 넣어보죠. a 마이너스 이, y에 마이너스 일 넣어보죠. 얘가 성립한다는 거야. 넘겨봐. a는 뭐보다 큽니까? 결과적으로 a는 일보다 크다는 거야. 아시겠죠? 이해 갑니까? 왜 이 식이 성립하거든. 이 넘겨봐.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플러스 이가 되죠. 이에서 일 빼니까 일 나온다는 겁니다. a는 일보다 크면 돼요. 이해 가죠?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이거 원의 내부랬죠? 경계선은 제외한댔습니다. 그럼 뭐예요, 여러분? 원의 내부면은 반지름이 커야 돼? 여기 에프엑스가 커야 돼? 이쪽이야. 오가 커야 돼, 이렇게. 경계선 뺀다 했으니까 너는 안 들어가죠. 그쵸? 근데 여러분 어때요? 얘가 이거 안에 있는 점이죠. x에 일 넣고 y n 넣었을 때 성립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오보다 작다. 맞습니까? 오 빼봐. 사 나오죠. 그쵸? 그럼 여러분 뭐야, 뭐란 것 같아요? 봐봐. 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얘는 이의 제곱이죠. 그치? 여러분 얘는 좀 특이해요. 얘 풀면 어떻게 되냐? 엔 마이너스 이는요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 됩니다. 왜냐고? 선생님 치환한 거야. 여러분 a를 치환하죠. 봐봐 여러분, a의 제곱이 이의 제곱보다 작다라는 것은 확실한 건 뭐예요? a가 일단은 이보다 작아야 돼. 그래 안 그래? 여러분 a가 이보다 커봐. 그럼 얘 성립해 안 해? 안 한다는 거죠. 또 하나 뭡니까? 음수로 했어도 절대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답은 이거라는 겁니다. 양변에 뭘 더해요? 이를 더하죠. 양변에 이를 다 더합니다. 다 더.
얼마 나옵니까? 영이 되고 m은 사보다 작다. 답은 영부터 사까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팔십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문제 볼까요? 그럼 팔십이 번에는 별표 치시기 바랍니다. 이거 시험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러분 보세요. 포물선이죠. 얘. y는 일 차고 x의 제곱이니까 얘는 포물선인데 얘가 이거 사이를 지난다 그랬죠. 그럼 여러분 그리면 그리면 이거예요. a가 이 삼이니까 얘가 a가 되는 거고요. b는 영 육이죠. 그럼 영 육 어딥니까? 영 육은 여기 여기. 그죠? 여러분 얘가 지난다 했지. 대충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쵸? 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는데 중요한 건 이거야. 여러분 이 사이 값 지났지? 여기가 a고 여기가 b잖아. 이 사이를 지나죠? 그 뭡니까? 이게 중요한 거야. 뭐냐면요. 여기는 분명히 뭐 이런 식이겠죠. y가 에프엑스보다 작다. 여기는 뭡니까? y가 에프엑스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얘랑 어때요? 부등호가 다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선생님 말한 거 잘 들어요. 잘 들어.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이거예요. 봐봐. 이 F 있죠, 여러분? 봐봐. 이 에프엑스의 값이 얘는 뭡니까? 얘는 뭐야? F의 얼마야? 어, 얘를 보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얘를 전부 넘겨볼게. 왼쪽으로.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요? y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영보다 작죠. 얘 넘겨볼까? 전부 다? 얼마 나옵니까? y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영보다 큽니다. 그쵸? 그럼 이러면 어때요? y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서로 둘의 부호가 어때요? 어때요? 다르다는 거야. 다르다는 거죠. 그거 이용해야 돼. 왜? 그럼 부등식에 존재하는 영역이 다르면요. 얘를 전부 넘긴 값은 어때? 부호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떤 값은 얘가 플러스기도 하고 마이너스도 하고요. 얘가 플러스면 얘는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면 얘는 플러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럼 결론은 이겁니다. 부호가 다르다라는 것을 이해하는 거야. 그럼 여러분 이거 하면 되죠. y 마이너스 에프엑스하고 또 뭐 하면 됩니까? 여기에 있는 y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곱한 것이 뭐예요? 반드시 영보다 작다라는 거야. 왜? 얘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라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 그죠? 그럼 공식입니다. 공식. 이거 외워줘. 적어놔, 이거. 적어놓으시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이거 하면 되죠. 봐봐. 여러분 얘는 얼마 나옵니까? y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얼마야? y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해해볼까? y 삼 넣죠? 그치? 삼 마이너스 여러분 이거 얼마 나옵니까? 이거 얼마 나와요? 이 넣어봐. 사 플러스 이에이지. 사 플러스 이에이랑 곱하죠. 얘 넣어봐. y 육 넣죠. 육 빼기, 그쵸? x에 뭐 넣어?
영 넣은 거죠. 영 넣어봐. 그럼 영이지 그냥. 그치? 얘가 어때? 영보다 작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식 정리할까? 얼마 나옵니까? 삼에서 사 빼자 얼마입니까? 삼에서 사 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에이 곱하기 얘는 육이죠. 육이 영보다 작다. 자, 양변에 육 나눠도 부등 안 바뀌죠. 왜? 양수니까. 넘겨볼까요? 마이너스 일, 이 에이. 고로 결론 뭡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러면 된다는 겁니다. 다 얼마야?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면 돼요. 자, 여러분 정리한다. 어떻게 정리하냐? 선생님 마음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얘 직선이요. 혹은 곡선이 두 점 사이를 관통합니다. 관통하면 어떻게 되냐? 얘 그림을 그렸을 때 여기가 A면 여기가 B라는 거야. 관통한다는 것은 여러분 뭡니까? 부등식의 영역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해 갑니까? 부등식의 영역이 다르면 어쩐다고 여러분? y는 하나는 에프엑스는 크고 또 하나는 뭡니까? 하나는 y는 에프엑스보다 작다는 겁니다. 고로 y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서로의 부호가 어때요? 부호가 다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합니까? 첫 번째 점의 y는 에프엑스하고 두 번째 점의 y는 에프엑스의 부호를 곱하면 뭐 나옵니까? 얘가 영보다 작다. 식을 얘로 만들어준다. 좀 어렵죠? 얘를 이렇게, 얘를 이렇게, 얘를 이렇게, 얘를 이렇게 만든다. 고로 결론은 뭡니까? 이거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적어놔. 빨리 시험 나옵니다, 이거.